안녕하세요, 현태입니다. 어, 배가 고파가지고 새벽에 깼네요. 예, 현재 시간 다섯 시 좀 넘은 시간이고, 아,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가지고, 아, 너무 배고파서 깼어. 예, 요즘에는 이제 좀 깨더라고요, 새벽에. 예. 아무튼 오늘 이제 브이로그고요. 음, 대회가 이제 한 육 일 남았나? 어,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육 일 남은 것 같아. 예. 그래서 정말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예, 제가 얼마 안 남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입상 못할 것 같습니다. 예, 다이어트를 하면 할수록 어, 이건 입상 못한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자기 객관화가 좀 잘 됐기 때문에 솔직히 이제 사이즈도 어, 사이즈고 어, 다이어트 상태도 그렇게 뭐 썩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대회 입상 못할 것 같고요. 어, 하지만 뭐 대회를 포기한다는 건 아니고 어, 최대한 다이어트를 끝까지 빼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근손실이 막 심하더라도 어떻게든 다이어트는 최대한 해보자. 예, 지방을 다 불태워보자. 끝까지 빼내려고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번 다이어트는 정말 후회하지 않게 끝까지 빼낼 생각입니다. 작년 다이어트는 사실 지방이 어느 정도 남아있었고 지방이 있는 상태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로딩도 막 미친 듯이 해가지고 개떡으로 나갈 뻔했는데 불행 중 다행인지 어, 차가 막혀서 대회를 못 졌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 오히려 어, 그 몸 상태로 나갈 바에는 어차피 아무것도 안 됐다. 어, 그래도 그때보다는 오히려 지방 상태가 좀 더 괜찮은 편이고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탄수를 많이 낮추고 어, 이제 유산소를 할 생각이고요. 뭐 막판 가서는 아예 탄수도 줄일 생각이 있습니다. 무탄수로 그냥 한 이틀 정도 그냥 미친 듯이 유산소 많이 하고 그런 생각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최대한 빼놔야 어, 다음 대회를 위해서 어, 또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근데 다음 대회가 말이 다음 대회지 사실 내후년일 것 같아요. 어, 제가 많이 느낀 게, 아, 내가 진짜 매스가 없구나. 특히 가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걸 느꼈습니다. 예, 그래서 근 일 년간은 clean bulk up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특히 가슴 mass up을 늘려야 될 것 같고, 어, 전체적인 사이즈 증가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중량도 많이 높일 거고요. 중량은 이제 제가 자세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예, body weighting 자세를 유지하면서 중량을 천천히 높일 거고요. 음, 그래서 일 년 정도는 bulk up하고, 그리고 다이어트도 이제 정석 다이어트로 할 겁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지금 일주일에 이 킬로그램에서 많으면 이 점 오 킬로그램까지 빼고 있는데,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근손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음 다이어트 때는 다이어트가 전날 천천히 잡고 정석으로 한 일주일에 영 점 오 킬로그램 감량. 예. 그래서 한 다이어트도 한 십 개월 정도 잡아야 되지 않나. 어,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은 뭐 내년 대회는 다 못 나가겠고 한 내후년 하반기 대회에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다음에 대회 나갈 때는 조금 완벽한 몸으로 하고 싶어요. 예. 이렇게 너무 급하게 준비하지 말고, 어, 정석적으로 벌크업도 길게 잡고 다이어트 길게 잡고, 예, 이렇게 한번 나가볼 생각입니다. 예, 말이 너무 길었죠. 음. 그래서 일단은 뭐 입상은 꿈꾸지도 않고, 어, 끝까지 다이어트를 해내보자. 예, 다이어트에 초점을 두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진짜 요즘 적게 먹고 하루 종일 운동만 하니까 아, 배고파서 잠이 깨네. 아무튼 말이 너무 길었고, 어, 몸무게 체크, 아니 몸무게 체크는 안 하겠습니다. 예, 왜냐면은 제가 지금 굉장히 탄수를 적게 먹고 있는데 몸무게는 늘고 있어요. 그 이유가 이제 과염분이랑 과수분을 하고 있거든요. 예, 저기 트레이너 쌤이 염분 많이 먹고 물 많이 먹으래가지고, 어, 그렇게 하고 있는데 오히려 확실히 몸무게는 증가되더라고요. 지방은 좀 없어지는데. 그래서 몸무게 체크는 의미가 없고 지금 바디 체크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바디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다이어트 상태고요. 어, 아직도 좀 지방이 좀 그득하죠. 어, 지금 탄수는 극줄이고 그랬는데도 지금 지방이 좀 있는데, 어, 지금 과염분이랑 과수분이랑 있어가지고 조금 붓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예. 다음 주 한 목요일부터 염분을 점차 줄이고 금요일날 아예 줄이고, 어, 물, 이제 물 같은 경우에도 대회 전 열두 시간 단수할 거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조금 더 드려야 볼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지금 아직 기간 남아있으니까 유산소를 미친듯이 하려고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그래도 이거보다는 확실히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최대한 지금 유산소 위주의 운동 많이 하고 있고요. 웨이트는 그냥 한 1시간? 한 한 시간 반만 하고 시간 날 때마다 유산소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이 피하 지방을 딱 제거하는 데 목적 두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열심히 빼야죠, 여러분들. 예, 아직도 지방이 가득하니까, 어, 최대한 뺄 수 있는 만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떡으로는 최대한 안 나가려고 할게요. 뭐 떡으로 나가게 되면 어차피 뭐 욕먹을 감, 감수해야지. 음, 애초에 내가 뭐 다이어트 잘 못한 거니까. 어. 기간을 좀 더 길게 줬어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뺄라 해가지고. 아무튼 몸은 지금 상당히 이제 볼륨감도 없고, 예, 다이어트는 좋은 편 아니고, 그냥 애초에 근데 근육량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진짜 이 다이어트를 빼고 났을 때 나의 몸을 보면은 정말 비루한 것 같아. 항상 그 지방이랑 섞여 있는 거 보다가 지방을 어느 정도 제거한 상태에서 내 몸을 보면은 정말 볼품없는 몸이다. 예, 그래서 오히려 이 현실을 항상 이제 이때 직시하는 것 같아요. 어, 갈 길이 아직 멀구나. 그래서 정말 이 매스업, 미시는 어떻게 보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무튼 어, 몸이 이렇고요. 예. 살짝만 포즈 잡아볼까? 아무튼 유산소 뛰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새벽에 일어나서 어차피 다시 잘 수도 없고, 어, 그렇다고 뭐 먹기도 그렇고 항상 고면서 뛰었기 때문에 좀 졸립긴 한데, 어, 어쩌겠습니까. 유산소로 가야지. 음. 그러면은 밖에서 오겠습니다. 예, 밖에 나왔습니다. 어, 너무 추운데요, 여러분들. 예, 마스크도 벗었는데, 근데 아시죠? 마스크 벗어도 약간 눈치 보이는 거. 어, 하지만 저 벗겠습니다. 뛸 때 마스크 쓰는 거랑 벗는 거랑 체감이 달라요, 여러분들. 와우, 이거 호흡량이 너무 달라가지고 마스크 벗어야 됩니다, 뛸 때는. 예. 눈치 보이지만은, 어, 마스크 벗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저는 뛰러 갈게요. 저는 도봉경찰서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은 살면서 경찰서 간 적 있나요? 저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스물다섯 살, 어, 첫 보안직을 할 때 팀장님한테 그, 그 빠따 같은 걸 받았습니다. 예, 이십일 세기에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인데 보안 일은 가끔 그래요. 예, 그 동대문 보안이 좀 그래, 그 바닥이. 예, 깡패도 있고 건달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약간 좀 몽둥이 같은 걸로 좀 맞았는데, 어, 그때 제가 바로 이제 아침에 퇴근하고 나서, 어, 경찰서를 향해 갔죠. 어, 그래서 합의금 받고 퇴사했습니다. 예, 뭐 그런 썰들은 나중에 풀어보도록 할게요. 한테 썰 방송 좀 풀어야지. 제가 썰이 좀 많아요, 여러분들. 살면서 이런저런 일을 겪은 게 있어가지고 나중에 그 현태 썰 컨텐츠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저는 유산소 대충 하고 집에서 또 할게요. 아, 여러분들 밥 좀 먹겠습니다. 진짜 배가 너무 고파. 아니, 새벽에 배가 고파서 깼는데 아홉 시 넘어서 밥을 먹어요. 아, 이건 진짜 미친 듯한 공복. 아, 밥 좀 먹겠습니다. 예.
일단 식단이 조금 바뀌었는데요. 어, 사과 반 개, 자몽 반 개, 아몬드 여기 여섯 개 있어요. 아몬드 여섯 개, 생닭 그램, 음, 염분 좀 쳐가지고 많이, 어, 생닭 이백 개, 브로콜리 이것도 좀 양 늘렸어요. 그리고 이제 탄수가 이제 고구마 오십 그램이거든요. 요거 하나, 어, 요거 하나 먹어야 돼, 탄수를. 그래서 매 끼마다 이제 고구마 오십에 닭가슴살 생닭 이백, 그래서 네 끼 먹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사실 배가 많이 고파야 하는 게 정상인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예. 염분을 좀 많이 쳐서 먹으니까, 그리고 물을 좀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포만감이 그래도 있더라고, 밥 먹고 나서. 예. 그래서 염분의 중요성을 좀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예. 염분을 많이 먹어야 포만감이 좀 있다, 오히려. 예. 그래서 탄수를 줄이고 염분을 이빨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뭐 막판 가면은 뭐 염분 줄이니까, 어, 어차피 그거 또 그만 빠지고, 염분 이런 것들은 수분이나. 아무튼 말하기도 힘들어. 밥 좀 먹겠습니다. 예. 뭐 생각보다 생닭에 그 herb and salt 이거 좀 많이 뿌려서 먹으니까 맛있더라고. 먹을만하더라고요. 예. 배가 고파서 그런가? 음.
하겠습니다. 아, 영영 탈퇴는? 영영 탈퇴하겠습니다.
음.
만칼로리 실패하잖아? 나 삼 대장 탈퇴.
앙카로드.
탈퇴하고 내 친구는 하나도 남김없이 다 얘네한테 주고 떠난다.
괜찮네. 진짜 여러분들 고구마가 존나 맛있다. 아, 진짜. 제가 고구마를 게살미스 해가지고 좀 많이 사놨거든요. 어, 다이어트 끝나고도 좀 많이 남아가지고 고구마를 한동안 좀 많이 먹으려고요. 예, 양을 많이 늘려가지고. 근데 고구마를 맛있는 거 사가지고 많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어, 고구마랑 오트밀 솔직히 나 맛있거든. 그래서 오트밀, 고구마, 쌀밥 이렇게 돌아가면서, 어, 양만 좀 늘리려고요, 탄수양을. 예. 쌀밥 먹을 게 아니라 그냥 섞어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달아. 나는 다이어트 할 때 고구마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고구마 맛없다는 말 많더라고. 감자 먹는다는 사람도 있고. 좀 감자가 너무 맛없더라고요.
자신감 왜 이렇게 넘쳐?
감자는 단맛이 좋잖아. 근데 고구마는 단 건 좀 달아요. 그래서 마-, 맛있는데 고구마는.
아, 이제 주로 이제 그 궁지에 몰린 개가.
감자도 진짜 되게 좋다 하던데, 아, 감자는 내가 못 먹겠더라. 감자는 통감자, 뭐 시에서 파는 감자 아니면 안 먹어요. 예. 거기에 그 소금이나 설탕 좀 뿌려 먹어야 맛있지. 생 먹기엔 좀.
아무것도 안 먹은 것 같아.
음, 상당히 맛있네. 아무튼 저는 조금 쉬러 갈게요. 솔직히 잠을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예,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잠도 못 자고 이거 다 먹고 잠을 좀 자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좀 이따 뵙겠습니다. 예, 헬스장으로 나왔습니다. 어, 날씨가 기가 막히네요, 정말로. 어, 이런 날씨가 진짜 좋아. 어, 덥지도 않고 딱 선선하게 바람 불고 너무 좋다, 진짜. 아무튼 일단 헬스장 가기 전에 편의점 들릴게요. 예, 항상 먹어야 되는 게 있어. 예, 바로 박카스입니다, 여러분들. 박카스 먹어줘야 되거든. 요즘 헬스장 가서 박카스 항상 먹고 가요. 뭔가 이 피곤함을 좀 덜어주더라고. 음. 아우, 좋아. 이게 다이어트 하면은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몸이. 어, 그래서 항상 뭐 몬스터를 원래 먹었었는데 몬스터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구백 원의 행복으로 갔습니다, 여러분들. 아끼, 아끼다 또 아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아무튼 헬스에서 봬요.
또 먹는 것들이 많이 먹고 막 그러면 이렇게 돼야 돼. 시원해지는 옆구리가 덮쳐. 밀가루 음식을 안 먹어야 돼. 밥만 먹으면 살이 안 찌거든? 근데 밀가루 음식 먹으니까 살찌네. 김치를 쉬지도 않고 먹어야 돼. 밥을 아무리 먹어도 밥은 살이 안 찌거든? 근데 밀가루 음식은 배부르죠.
유산소 좀 타고 가겠습니다. 예, 유산소 다 탔고 전 밥 먹으러 갑니다. 좀 이따 봐요. 네, 밥 좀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배가 진짜 너무 고프다. 아, 미칠 것 같은 배고픔. 아우, 야, 염분 많이 뿌렸네. 많이 뿌려야 돼. 어, 사실 배고픈 걸 염분으로 잊게 하거든요. 음, 어쩔 수 없습니다. 많이 뿌렸습니다. 아, 살짝 이빨, 이빨 아프네요. 여러분들 부스터 그 먹고 나서 이빨 아프세요? 내가 이가 약한 건가? 확실히? 음, 이가 아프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아파요. 오늘 끝나 아프더라. 부스터가 부스터 가면서 먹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약간 이를 약간 그 향하게 게 있는 것 같아. 약간 레몬 같은 게 좀 이게 안 좋게 하잖아요. 그 성분이 들어가 있나 봐. 아니면 내가 지금 다이어트 하느라고 지금 면역력이 약해서 아픈 건가? 아, 모르겠다. 그냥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진짜. 아, 빨리 그냥 맛있는 거도 먹고 싶은데 그냥 벌크업하고 싶긴 해요, 그냥. 어. 배가 고파가지고 몸 좀 키우고 싶기도 하고 진짜 빵빵하게. 너무 멸치기도 하고 힘이 없어. 음.
아. 예, 밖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지금 너무 피곤하네요, 정말. 아, 지금 정신력이 이때부터는. 아, 그래서 피곤해가지고 편의점 좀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피곤할 때 편의점이다. 역시 피곤할 때 핫식스지. 카페인이에요, 여러분들. 피곤할 때 카페인 무조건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몬스터도 괜찮은데 유산소 할 거라서 몬스터까지 헤비하고 딱 요걸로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아, 벌써 내가 맑아지는 기분. 다이어트 할 때는 진짜 계속 카페인 처먹어야 돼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라도 가야 돼. 어, 운동이 안 돼요, 진짜로. 피곤해가지고. 그래서 부스터는 기본이고 이제 아메리카노, 뭐 핫식스, 몬스터, 예, 이런 거 돌려가면서 먹어야 돼요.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아무튼 헬스장에서 봬요. 예. 예, 천국의 계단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딱 한 오십 분만 타고 갈래. 힘들다, 진짜. 하, 이 아쉬움 나시는 고통. 일단 처음에는 어그로 타고 점차 들려갈 겁니다. 예, 저는 시원하게 타러 갈게요. 예, 저는 이제 이백오십 칼로리를 채웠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땀이 이빠이 아닙니다. 이거 뒤진다니까 이거. 일단 집 가서 밥 좀 먹게요. 네, 여기 헬스장은 여덟 시까지 마감이라 어쩔 수 없네. 에, 밥 좀 먹겠습니다. 아, 똑같이 고구마 오십, 생닭 이백. 어, 브로콜리는 안 먹고 콩나물 먹겠습니다. 예. 그리고 자몽, 그리고 예, 뭐 토마 토메이로, 사과 반 개, 아몬드. 예, 아, 배가 너무 고프네요, 진짜로. 아, 맛있다. 아, 진짜 농양이 맛있어 이제. 음. 항상 이 식당이 기다려져. 운동하면은. 내가 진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바로 먹어야 돼요. 사실 씻지도 않고 그냥 바로 먹는 거야. 음, 원래 씻고 밥 먹는 거 좋아하는데 다이어트 할 때는 아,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씻을 힘도 없어, 솔직히. 일단 먹고 씻어야 돼. 그래서 어, 항상 먹으면 식곤증 오지게 오거든요. 씻기 존나 귀찮은데 씻고 씻긴 씻어야지 사람이, 그지? 콩나물. 음, 콩나물 간이 좋아가지고 딱딱합니다. 음, 괜찮다. 맛있네.
그냥 이렇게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 계속. 눈 뺏고요. 사람이 이렇게 삼 년째 이렇게 먹겠습니까? 에? 먹고 싶으면 먹고 해야지. 근데 대회 끝나면 또 먹고 싶으면 먹게 먹어야죠. 예. 또 막 먹을 거 아닌데, 막 먹지도 못해요. 돈 없어가지고. 그냥 진짜 먹고 싶은 거 몇 개 딱 먹고, 또 아끼면서 그냥 싸게 먹어야지. 음. 탄수만 넣으면 되지. 어. 고구마 많이 있으니까 고구마를 막 이백 칼로리 넣던지 이백오십 칼로리 넣던지 고구마 많이 먹고 쌍당 먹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다이어트 식단이랑 벌크업 식단이랑 별 차이 없어. 예, 그냥 탄수만 늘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게 깔끔한 거지 뭐. 음. 막 이제 라면 먹고 막 뭐 피자 먹고 햄 먹고 그런 거는 이제 사실 살크업이지. 음. 벌크업이 아니라. 살크업의 장점은 덩치가 좀 빨리 커진다. 지방이 <laughs> 많이 묻기 때문에. 음. 덩치는 확실히 커 보입니다. 예, 스팸이 안 차가지고. 스팸도 중요하긴 해. 중량 될 거면 스팸력이 좀 있어야 돼가지고. 예, 아무튼 어, 어차피 먹는 건 똑같으니까요. 음, 요거 먹고요. 유산소가 남긴 남았어요. 예, 마지막 이제 그냥 걸으면서 어, 끝낼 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밖에 안 한다. 진짜로. 어, 밥 먹고 운동하고 밥 먹고 운동하고 자고. 음. 유튜브 이제 뭐 촬영할 게 있으면 촬영하고 그 사이에 뭐 편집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예. 진짜 하루 종일 운동만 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빨리 대회 끝나고 아 이제 유산소를 계속 하고 싶다. 아, 유산소도 좀 지겹습니다. 슬슬. 처음엔 재밌는 유산소가 유산소가 많이 하다 보면은 진이 빠져요. 예, 아무튼 좀 이따 봬요. 예. 예, 유산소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예, 좀 걸으려고요. 어, 마지막 유산소예요. 예. 저는 이렇게 좀 걷다가 어, 집에 가서 잘라고요. 음. 유산소 이렇게 마지막에 해주면 좋더라고 나는. 걸으, 걸으면서 생각도 좀 하고. 어. 마스크 좀 벗으니까 시원하긴 하네요 또 여러분들. 예. 아무튼 저는 이렇게 좀 걷다 갈랍니다. 예, 한 1시간에서 한 두 시간 사이로 걷다가 좀 생각 좀 해보고. 어. 사실 좀 생각 정리할 때는 이럴 때 걸으면 좋아요. 이런 데서 또. 어, 좀 복잡한 게 해결 잘 돼.
아무튼 저는 좀 걷다가 가겠습니다. 예. 다음 브이로그는 어, 대회 하루 전 브이로그 찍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다음 주, 아 이제 이번 주지. 이번 주 피크위크에 정말 빡세게 다이어트 해야 돼가지고 브이로그 못 찍을 것 같고, 하루 전에 살짝의 로딩 브이로그. 어, 사실 금요일도 밴딩 하려 했는데 금요일까지도. 근데 금요일까지 밴딩하면은 토요일날 로딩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또 스승님께서. 그래서 금요일날은 뭐 로딩 살짝만 할 것 같아요. 어, 고구마만 좀 늘려주고 그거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대회 하루 전 브이로그. 예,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좋은 밤 되시고요. 안녕.